우리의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. 옆에 축복해 드립시다. 목사님은 보물입니다. 성도님은 보물입니다. 저짝 뒤에서는 괴물입니다. 우리는 다 보물인 줄 믿습니다. 천국 가는 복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보물 중에 보물인 줄 믿습니다. 전도가 요즘 됩니까? 안 됩니까? 예, 전도는 돼요. 무조건 돼요. 왜 무조건 되느냐? 영접했다고만 전도되는 거 아닙니다. 우리가 복음 전했으면 전도는 되는 거예요. 익어가고 있는 거예요. 영어를 자꾸 자꾸 익혀가 다른 사람이 90% 익어나는 게 있으면 내가 나가서 하루 만에 딱 따오는 90% 익었던 사람이에요. 한 번만에 된 게 아니고 여러분 전도는 되는 줄 믿습니다. 정신 잡수고 지금 이 시간에 너무 많이 웃어버려가지고 고온해가지고 참 졸, 졸음이 오신 것 같아요. 그래 잠을 깨워야 돼요. 어떻게?